네, 우리 친구들이 정말 열심히 했죠? 우리 친구들 수고했다고 박수 한번 줄까요? 네, 지금부터 첫 번째 친구의 연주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친구는 6살 이주하 어린이입니다. 자, 우리 주하가 연주할 곡은 뭐죠? 주하가 연주할 곡은 나비야라고 합니다.
자, 차렷, 경례. 우리 주아 6살인데 악보를 보고 이렇게 읽는 게 대단하지 않나요? 네, 우리 주아 참 잘했어요. 자, 다음은 8살 황예후 어린이입니다. 자, 우리 예후는 어떤 곡을 준비했나요? 네, 우리 예후는 곰 3마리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그렇지. 천천히. 됐어요? 시작. 자, 여도 차렷, 경례. 예후. 아, 우리 예후도 8살인데 열심히 악보를 읽었죠, 우리. 그 다음 친구는 9살 이채영 어린이입니다. 우리 채영이는 어떤 곡을 준비했죠?
저는 퐁당퐁당을 준비했어요.
네, 우리 채영이는 퐁당퐁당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채영이도 차렷 경례. 채영이 수고했어요. 아고 들고. 네, 이렇게 우리 채영이 공연이 끝나고, 자, 다음 친구는 9살 이소윤 어린이입니다. 자, 우리 소윤이는 어떤 곡을 연주하나요?
썸머랑 어머니의 은혜요.
우리 소윤이는 썸머, 키쿠지로의 여름 OST인 썸머하고 어머니 은혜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총 2곡입니다. 함께 들어볼게요.
다음 곡은 어머니 은혜입니다. 자, 소연이는 잠시만 있고 우리 소연이 너무 잘했죠? 곡 두 개 한다고 소연이가 아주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소연이하고 채영이하고 이중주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채영이 한번 나와볼까요?
친구들 마저 인사 한번 하고 가죠. 고생했어요. 차렷 경례. 아, 우리 이중주 열심히 해서 고맙고, 그리고 다음 이제 지금부터 발표할 친구들은 자신이 연주할 곡 앞에 전주 8마디를 작곡을 하고, 작곡한 곡을 연주를 하고 또 곡을 연주를 한다고 합니다. 작곡도 잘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 정말 멋지죠? 자, 먼저 연주할 친구는 9살 김민주 어린이입니다.
악보 없이 하는 거야?
자, 민주는 우리 전주를 작곡할 때 어떤 느낌으로 작곡을 했나요?
무서운 거요.
전주를 무서운 느낌으로 작곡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민주곡이 백조의 호수라는 곡인데요. 자, 민주가 앞에 무섭게 작곡한 백조의 호수라는 곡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작곡된 전주부터 이제 화려하게 반주까지 넣어서 우리 민수가 연주를 했네요. 자, 다음은 10살 김민수 어린이입니다. 자, 우리 민수는 전주를 작곡할 때 어떤 느낌으로 작곡을 했나요?
영국 식당에서 차 마시는 느낌이에요.
영국 식당에서 차를 마시는 느낌으로 작곡을 했다고 합니다. 민수의 곡이 사랑의 인사. 그래서 민수가 이제 영국 식당에서 차를 마시는 느낌으로 작곡을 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우리 민수가 연주하는 사랑의 인사 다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자, 민수 차렷 네. 우리 민수도 아주 잔잔한 노래를 연주를 잘 해줬죠. 이제 마지막 어린이입니다. 우리 마지막 어린이는 11살 이윤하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윤하도 인사. 안녕하세요. 놓고. 자, 우리 윤하도 앞에 전주를 8마디를 작곡을 했는데요. 어떤 느낌으로 전주를 작곡했나요?
원곡의 느낌을 살려 했습니다.
원곡의 느낌을 살려서 앞에 전주를 조금 붙여봤다고 하는데요. 원곡이 제목이 뭔가요?
언제나 몇 번이라도요.
네, 언제나 몇 번이라도를 연주한다고 합니다. 우리 윤하가 이제 작곡하고 연주하는 언제나 몇 번이라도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언제나 몇 번이라도가 쉬운 버전이 있고 어려운 버전이 있었는데 우리 유나는 반주까지 다 넣는 어려운 버전으로 연주를 하고 싶다 해서 어려운 버전을 이렇게 연주를 해봤어요. 유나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는 우리 이윤하, 김민수, 김민주 이 세 어린이가 합주를 한다고 하는데요. 우리 세 친구가 준비한 또 김광석 선생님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
자, 비슷하게 쓰세요. 같이. 자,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이렇게 합주를 끝으로 모든 아이들의 공연이 끝났는데요. 우리 꼬마 칼림바 마스터 1기는 이렇게 공연을 끝으로 마무리하려 합니다. 우리 1기 친구들은 공연이 끝나고 잠시만 남아있으면 우리가 선물 증정식을 하도록 하고 사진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아까 우리 추첨권 나눠드렸죠? 그 추첨권을 추첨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상품권 여기 찾으러 오세요.
자, 첫 번째 종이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15번. 15번. 자, 우리 영전님 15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 19번. 19번 재민이. 19번 재민이. 자, 상품. 자, 마지막 행운의 추첨번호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번. 아, 예. 예, 축하해요. 네, 이렇게 추첨권까지 우리가 끝났고요. 이렇게 사파 작은 음악회는 마치고 우리 꼬마 칼림바 마스터 2기는 9월 16일부터 개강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사회를 맡은 지도 강사 심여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경쌤 선물 앞에 좀 가져가 볼까요?
그리고 나가실 때 간식 하나씩 들고 가주세요.
네, 나가실 때 간식 한 개씩 들고 나가주세요. 아, 선생님들이 선물을 좀 준비해왔어요. 한 명씩 나와서 받을게요. 황예후, 황예후. 받고 옆에 잠시 서 있을까요? 이거 유나 거거든요. 유나도 주세요. 예후 잠시만 서 있으세요. 자, 그 다음 이소윤, 이소윤. 그 다음 김민수. 선생님도 앞에 잠시 와 있으세요. 소윤이 여기 와주세요. 민수도 여기. 그 다음 예리, 한예리, 예리. 그 다음 민주, 김민주, 민주. 그 다음 채영이, 이채영. 선생님 좀 아니에요. 주아, 우리 주아, 이주아. 주아, 주아도 여기 잠시 있고. 마지막 윤하, 이윤하, 윤하 거. 이렇게 하고. 찍어주세요. 잠시만요. 선생님 저걸
여기 앞에 피자가 많네.
고생 많았어요. 김치. 파이팅.
카메라 어디 볼까요? 카메라 하나, 카메라 동랑 카메라 동랑 보고 와주세요, 얘들아.
고생 많았어요, 진짜. 네, 됐습니다. 네, 잘했어요. 감기 조심하세요. 간식.